먼저 받으신 무전기 중에, 아, 중계기 중에 메인 중계기라고 써 있는 것을 전원을 꽂아 놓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 메인 중계기를 먼저 일 층에 연결하시고, 지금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중계기를 가져와서 기존에 사용하셨던 중계기입니다. 뒷면을 보면 이렇게 일 번부터 칠 번까지 핀이 있을 겁니다. 다 내리시고 일단 그 다음 이 번만 올려줍니다. 이거는 원래 사용하시던 무전기 두 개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설정하시는 겁니다. 다 내리시고 이 번만 올려줍니다. 그리고 전원을 전원을 꽂아줍니다. 전원을 꽂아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파란불이 빠르게 깜빡이게 될 겁니다. 그때 앞에 있는 일 번, 이 번 버튼 중에 일 번 버튼을 계속 눌러줍니다. 일 번 버튼을 계속 눌러줍니다. 누르면 팔팔팔팔이라고 이렇게 숫자가 뜹니다. 그럼 손을 떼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에프에프에프에프라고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일 번 버튼 한 번 더 눌러줍니다. 그러면 잠시 후에 파란불이 천천히 깜빡이기 시작합니다. 이러면 연결이 된 겁니다. 만약에 한 번에 연결이 안 되면 똑같이 일 번 버튼을 길게 눌러서 팔팔팔팔이 나오면 손 떼시고 기다렸다가 일 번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셔서 불이 천천히 깜빡이면 연결이 된 겁니다. 이렇게 연결해서 이 층에 갖다 놓으시고, 또 기존에 사용하시던 거 하나 가져다가 똑같이 뒷면에 핀을 다 내리시고 이 번만 올리신 후에 또 지금처럼 동기화를 시켜서 또 삼 층에 갖다 놓으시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, 저희가 보내드린 무전기 하나 더, 요거는 그냥 이대로 꽂으시면 세팅돼 있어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이 번만 올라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보내드린 중계기 두 개는 그냥 꽂으시면 되고, 기존에 있던 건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.